안녕하세요. 머리빨100쌤이에요. 오늘은요, 제가 제품 리뷰하기에 앞서서 오늘 제가 쓴 마스크를 보여드릴게요. 짠! 또 이거는요, 제가 어제 쓴 마스크예요. 이렇게. 저는 이렇게 차이가 나죠? 여기는 화장품이 왕창 묻었고 여기는 화장품이 거의 안 묻었어요. 근데 무슨 차이일까요? 저는 파운데이션 하나 바꿨을 뿐인데 말이죠. 아침에 화장을 하고 출근을 해서 점심을 먹고 마스크를 다시 쓰려면은 되게 속상해요. 이렇게 화장이 다 묻어 있어서요. 근데 파운데이션 하나만 바꾸고 이 고민이 해결이 됐어요. 마스크 착용 후 묻어남이 거의 없는 짜잔! 리즈다 제로핏 커버 캡슐 파운데이션이에요. 요게 마스크 묻어남도 거의 없는 것도 좋지만요. 되게 잡티나 건성, 뾰루지 이런 피부에 되게 촉촉하면서 가볍게 얇게 밀착되는 게 원래 내 피부처럼 발리는 게 매력적이어가지고 쓰고 있는 요 리즈다 제로핏 커버 캡슐 파운데이션, 이 매력 덩어리를 제가 이제 한번 보여봐 드릴게요. 저는 22호예요. 이게 또 바르면서 또 매력이 있어요. 제가 손에 펌핑을 해보겠습니다. 요게 이렇게 보면은 여기 봐봐요. 캡슐 알갱이가 있어요. 이렇게 손으로 원을 그리면서 이렇게 롤링하면서 도포를 하면 되는데 되게 촉촉해요. 근데 이렇게 롤링하면서 도포하고 가볍게 남은 에센스는 가볍게 이렇게 흡수시키면 돼요. 돌리고 흡수시키고. 이 수분 광채 보이시나요? 딱 봐도 되게 촉촉해 보이죠? 이게 손등으로 봐서는 얼마나 커버되고 촉촉한지 감이 안 오실까봐 제가 이제 제 피부에 한번 발라서 볼 건데 한쪽은 바르고 한쪽은 안 발라서 비교를 한번 해봐 드릴게요. 적당량을요, 손등에 이렇게 덜어내줄게요. 이렇게 덜어내주고 이렇게 뿅 한 다음에 이렇게 원하는 부위에다가 이렇게 원을 그리듯 롤링하면서 도포를 할게요. 그래서 남은 에센스는 가볍게 두들겨서 흡수시키고, 만약에 이런 데 있죠? 이런 데 더 커버를 하고 싶은 부위는 한 번 더, 한 번 더 덧발라줄게요. 안 바른 쪽, 바른 쪽. 저는 각질 때문인지 약간 이렇게 바르면 울퉁불퉁한 피부라서 이게 뜰까봐 제일 걱정인데, 이게 한번 봐보세요. 이게 수분을 채워서 들뜸이 없는데 오히려 되게 촉촉해 보여요. 바를 때도 촉촉하고요. 잡티 커버도 되는데 내 피부같이 두껍지 않고 되게 가벼워요. 제가 리즈다를 양쪽 다 이제 발라봤어요. 근데 원래 내 피부처럼 되게 촉촉하게 이렇게 착 밀착이 되었어요. 되게 이렇게 밀착력이요. 되게 이렇게 발라봤을 때 알잖아요. 이렇게 답답하지가 않고 더 되게 자연스러운 되게 피부로 보이지 않나요? 되게 피부에 가볍게 얇게 밀착이 돼가지고 마스크에 묻어남이 적은 것 같아요. 24시간 메이크업 지속 효과를 인체 적용 실험을 했다고 했는데 시험 완료했다고 해요. 이게 바를 때 이게 발라보면 아시겠지만 캡슐이 이렇게 터지면서 수분 에센스가 이렇게 피부에 스며들면서 이렇게 윤광 피부가 된 것 같아요. 아침에 되게 기분 좋게 화장하고 있답니다. 캡슐이 톡톡, 수분이 촉촉, 피부에 착 붙는 물착파데, 리즈다 제로핏 커버 캡슐 파운데이션 매력 덩어리예요. 그러면은 전 이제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안녕!